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통령 선거가 이제 딱 50일 남았습니다. 이 결승선이 멀지 않은데 판세는 아직 안개 속입니다. 오늘도 후보들은 경제, 민생 이런 단어에 초점을 맞추고 부지런히 정책들을 쏟아냈습니다. 50일 뒤에 당선자에겐 무거운 숙제가 될 약속들입니다. 서로를 겨냥한 비난도 거세졌는데 오늘은 이재명, 윤석열 두 후보의 양자 TV 토론 일정이 쟁점이 됐습니다. 오늘 9시 뉴스 먼저 하루 동안 후보들 움직임부터 살펴봅니다. 계현우 기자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일자리를 300만 개 이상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최근 내세워온 경제 대통령 이미지의 연장선입니다. 특히 국민의힘 유승민 전 의원의 일자리 공약도 포함시키고 실용주의를 강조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께서 정말 훌륭하게도 사회서비스 일자리 100만 개 공약을 실사구시 입장에서 미리 주장하셨는데 이 부분을 저희가 과감하게 수용했다는.
청년 취업 지원금을 2배 늘려 임기 내에 청년 고용률을 5%포인트 올리겠다 했고 공공 분야에서부터 남녀 간 임금 격차를 줄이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유리천장 지수가 최하위권에 속합니다. 구조적인 임금 차별부터 개선해야 합니다.
이 후보는 소상공인 행사에선 대규모 지원이 필요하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나란히 참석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도 소상공인을 위한 맞춤형 정책으로 사각지대가 없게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비상시에는 우선순위를 빨리 캐치해서 필요한 곳에 우선 집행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윤 후보는 민생 현장 행보를 강조했는데 실내 체육시설 업주들과 만나선 밤 9시인 영업시간 제한만이라도 과감하게 풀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활발하게 안 움직이다가 9시 넘어가면 이게 뭐 활동성이 많아진다는 그런 근거가 없지 않냐.
윤 후보는 사회복지사들에게는 사업별, 지역별로 다른 임금을 단일화해 낮은 급여 체계를 개선하겠다며 처우 개선을 약속했습니다. 진보정당의 가치와 원칙이 흔들렸었다고 사과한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기후위기를 강조하며 녹색당과 정책 연대 뜻을 밝혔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의 비판적 목소리를 내온 호남 출신의 최진석 명예교수를 상임선대위원장으로 영입했습니다. KBS 뉴스 계현우입니다.